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캐딜락 XT6입니다. 자, 이 차량은 우선 문짝에는 순정 엠비언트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밤에도 안 보일 정도로 엄청 약한 엠비언트 같지도 않은 엠비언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순정가 다 걷어내고 이렇게 full color RGB 엠비언트로 교체했고요. 아주 밝고 아주 마음에 드네요. 기본이 문짝 4개, 대시보드 3군데입니다. 대시보드는 저렇게 3개 나눠가지고, 그 배선 작업할 때 최대한 신경 써가지고 독일사 테사 테이프로 다 말아가지고 순정 주름관 통해가지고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렸어요. 좀 오래 걸렸습니다. 이 차는 지금 6시간 걸렸는데, 저희가 워낙 많은 차량을 하다 보니까 6시간이면 되게 오래 걸린 거예요. 그래도 최대한 신경 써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려도 꼼꼼하게 해야죠. 그리고 우선 순정 자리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밝게 광량업이 돼가지고 우선 마음에 드네요. 대시보드 아크릴 엠비언트랑 밝기가 거의 똑같아요. 이거는 아주 축복받은 차네요. <laughs> 아무튼 캐딜락 XT6 엠비언트 아무데나 맡기지 마시고 이 차 작업 어려우니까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최대한 신경 써서 꼼꼼하게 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